자리를 선 것은 우리 장면 목사님께서
거기 온 장로님 거기 스위치게 한번. 네네네.
예, 우리 장면 목사님께서 20번의 강해를 통해서 느헤미야서를 강의하셨는데 마지막 날 13장에 나오는 신앙인이 가져야 할 결단 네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잘못된 관계를 끊어라. 두 번째는 11조를 온전히 드려라. 세 번째는 안식해라. 네 번째는 신앙인의 결혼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적인 자리에서 목사님과 만나서 윤종환 목사님을 만나고 예수를 믿게 된 동기와 주일 동기를 말씀드렸더니 간절한 명령을 주셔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네, 저도 여러분처럼 너무너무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천사 같은 아내를 저한테 보내주시고 윤종환 목사님을 만나게 하셔서 4년 동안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을 듣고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에서 무엇을 가르치는지 전혀 알지 않은 채 1987년 4월 10일 일요일 오전 10시에 가게 문을 닫고 교회당에 와서 앉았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 날 말씀을 들었는데요. 그 말씀은 전혀 생각이 없습니다. 그런데 마음속 깊은 곳에, 정말 깊은 곳에 평안함이 살포시 내려앉은 것이에요. 그 평안함이 지금까지도 저를 이끌고 계십니다. 그 평안함 때문에 일요일 오전 10시에 문을 닫고 한 번, 두 번 교회 나오다 보니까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두 달 만에 새벽기도를 나오게 됐습니다. 새벽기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리는 새벽기도에 여러분 오십시오. 믿음의 그릇을 가지고 오셔서 마음껏 쓸어 담아가십시오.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데요. 그 말씀에 깊이 들어가니까 말씀의 거울, 내 양심을 비춰보니까 나는 더러운 놈이요.
강도요, 살인자였더라고요. 이것을 알고 날마다 새벽마다 눈물로 기도하고 콧물을 흘리면서 때로는 통곡하며 회개하며 주 앞에 내 죄를 자복하고 주님이 나의 주인을 알아가는 때 목사님이 한 달 정도 됐을까요? 심방을 오셨어요. 심방을 오셔서 이 선생 주일 성수하세요. 일요일날 10시에 문 닫고 나온 것도 감지덕지인데 목사님 주일날 온전히 문을 닫으라고 하니 저하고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주 3평밖에 안 되는 가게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목사님이 그렇게 하시그래. 목사님, 사랑하는 마누라, 천사 같은 마누라 체면 살려주려고 그 목사님 체면 살려주기 위해서 내가 교회 나갔는데 이제는 문까지 닫더라고요. 안 됩니다. 거절했습니다. 아, 그랬는데 또 한 달 만에 또 오셨어요. 또 오셔서 또 주일 성수를 하라는 겁니다. 안 맞죠? 왜냐? 그때는 영암서도 오시고 영광 염산서도 오시고 함평 선물서도 오시고 강지 마량 완도 장흥 시에서 결혼식 하면서 오셔가지고 물건을 많이 사갔거든요. 근데 꼬마 같은 내 가게에 오신 손님들이 내가 문을 닫으면 그 손님들이 나를 잡아 죽이려고 큰 도매상이 공장에 전화해서 물건 못 주게 하고 도매상에 전화해서 물건 못 주게 하는 그런 상황에 내가 문을 닫으면 나는 망해요. 안 됩니다. 그렇게 항변하면서 내 고집대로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하나님이 내게 음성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41장 10절을 말씀 주시면서요, 내가 너를 도와줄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주시는데도요, 말씀이 내 귀에 안 들어오니까 내 대로 미루고 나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 9월 달에 또 오셨어요. 아, 또 끈질기시대요. 또 오셔서 또 주일 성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 그때 또 항변을 했죠. 목사님은 학교에 분필로 칠판에 글씨 써서 가르친 양반이 무엇을 아시오? 내 형편은 지금 돈이 없어서 빚까지 100만 원이나 했어요. 그때는 100만 원 엄청 큰 돈입니다. 100만 원 빚냈는데 이 빚 갚으려면 내가 일요일 날 아니라 365일 다른 데서 다 쉬지 않지만 나도 돈을 벌어야 됩니다. 이렇게 항변을 하고 목사님의 말씀을 거절을 했는데 그때 또 말씀이 시편 84편 10절을 주셨습니다.
주의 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천년보다 낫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에 감동이 되어서 조금 양보를 했습니다. 여지껏 오전 10시에 문 닫고 오후 1시에 문 여니 오십시오 했는데 이제는 주일 오전에는 쉽니다. 오후 1시에 오십시오. 반쪽인 주일 성수를 하고 일을 시작하는데요. 1987년 11월 22일 내게 크나큰 사건이 생깁니다. 죽었던 내가 살아난 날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그것을 듣고 믿음으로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세례받지 않은 분 계십니까? 교회는 나오는데 세례받지 않은 분 세례받으십시오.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 세례를 받았는데 에베소서 2장 1절로 7절 말씀을 주시면서 이것이 너에게 준 선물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는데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보답을 해야 될까 하고 고민하고 있는 중에 또 그 양반 끈질기시대요. 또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서 이번에는 이 선생 나하고 도박을 합시다. 도박이면 뭐예요? 얻는 생각에 나는 화투를 잘 치지 못하지만 화투 치자고요? 아니. 그러면요, 목사님 바둑 잘 뛰신데 나는 바둑 못 뜁니다. 바둑 뛰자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 선생님이 지금 하루 매출을 평균 잡아서 주일 성수했을 때 토요일 절반, 월요일 절반 채우지 않으면 내 말 듣지 말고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이것이 도박이요. 그 말을 듣고요. 세례도 받았으니 목사님 이제 한 달 동안 12월 한 달 동안 기도를 해보고 하나님의 약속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주일 성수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11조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제가 88년 1월부터는 주일 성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11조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줄기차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를 하고 88년 1월이 되어서 이제 팻말을 바꿨습니다. 35년 된 팻말입니다. 이 팻말을 붙여놓고 주일날 가게 문을 닫으니 손님들의 반응이 여러 가지였습니다. 어이, 자네 돈 벌었는가? 어이, 자네 배때지 불렀는가 보네? 네. 어떤 사람은 아이, 교회 믿은 것도 좋은데 너무 빠지지 말소. 또 어떤 사람은 어이, 일요일날 문 닫는 가게 어디가 있어? 자네는 유별나네? 이러면서 조롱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목사님 앞에 약속했는데 어떻게 합니까? 밀어붙여야죠. 그런데 말입니다. 신학교에 대한 3월달에 영암에서 오신 손님이 어이, 자네 내일 가게 쉬니까 나 오늘 왔네? 월요일 오신 손님이 어이, 자네 가게 어저께 왔더니 문 닫았길래 오늘 또 왔네? 끝나버렸잖아요. 목사님과 게임에서 완전히 완패를 당했습니다. 이면에 보면 목사님께서 얼마나 나를 위해서 기도했겠습니까? 1, 2, 3학부가 잘 되기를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옳은 길로 가기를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우리는 목사님하고 나는 기도만 했지 일이 완전하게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 손님들의 마음을 잡아서 다른 데 못 가게 하고 망하게 하지 않으려고 우리 가게 손님을 보내주신 겁니다. 혹시 목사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도하시면서 권면하는 말씀을 들으셨다면 내 마음에 틀리더라도 내 생각과 틀리더라도 그 길을 따라가십시오. 어찌 목자가 양을 옳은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하지 않겠습니까? 주일 성수하십시오. 시편 118편 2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라. 즐거워하고 기뻐하라. 오늘은 무슨 날? 주의 날. 주의 날은 누가 주인이에요? 주님이 주인이시죠. 근데 왜 내 마음대로 해요? 제가 느꼈거든요. 그대로 36년 동안 성령의 이끄심으로 저는 주일 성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주의 날 복받는, 하늘에서 내리는 신령한 복을 받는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